Another 있어요. 이거 빼야 돼.
네.
쭉 빠지세요.
Another 있어요. 빼야 돼. 예.
저 따라왔어요? 봐주세요. 페파 따라왔어요?
예.
페파다.
네. 앞에도.
아래도 있어요. 하나 더.
와.
뒤에.
안에도 있어, 안에 있어요.
다운.
나이스.
제가 위에서 볼게요.
붙어요. 지금 another 붙고 있어요. 저.
확인.
하나 다운.
나이스.
핑 좀 해주세요. 어디 있어요?
여기 다운, 여기 다운. 타고 도망가는 새끼 다운. 라라가 살릴 것 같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오래 역으로 밀면 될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거기.
네.
앞에 있어요? 라라 갔어?
확인. 아, 안 살렸어요. 확인.
오케이. 오케이.
다시.
저쪽 사운드?
100! 끝.
쏜디?
뒤에 왔다.
그쵸?
하나 개피.
옆으로 사도 올라갈게요. 문 옆에.
예, 저기, 양쪽으로 있어요, 양쪽으로.
피 채우고 있는 중이요. 1.
저도 피 채울게요.
뒤쪽으로 오는 거 조심하세요. 뒤쪽으로 오는 거 보고 있어요.
확인.
앞에만 신경 쓰세요. 제법 있을게요.
돈다.
자기장 들어들어요. 이쪽 빠지죠?
네.
1턴 드릴게요. 빠질게요.
네.
봉차 타고 빠지죠.
뒷라인 타고 오신대. 응?
이쪽에 있다.
제가 갖고 올릴게요.
우와. 탈수 타고 갈게요. 다음에.
네.
예, 파고 빠지시죠. 갈게요. 야, 쉴드 셀이 없다.
실드셀이요? 뭐야?
예.
저도 빵개. 배터리 빵개.
빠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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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집시다.
좆됐다, 좆됐어, 좆됐어. 아, 근데 저희 40대 파티인데도 이 정도면은 훌륭한데요?
<laughs> 이쪽으로 와요.
<laughs>
자네도 먼저.
네.
뒤쪽, 뒤쪽. 와요, 와요.
네.
백업 주세요.
쏠게요.
하나 완전 개피.
공 쓸게요.
한번 붙지 마세요.
위쪽으로, 저쪽으로 올라가서 각 벌릴게요, 저.
안돼, 안돼.
아, 좋됐다. 아우, 이제 실수했다. 잠깐만요.
다 위쪽.
아, 이건.
와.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거기 기다렸으면 됐는데 우리가 원 아니었는데.
예,
예.
그래서 들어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아, 근데 아니, 한 명을 너무 개피 채워가지고 내가 흥분했다.
예, 예.
아. 에너지씨 보려고 하면 한번 또 놀만 딴데 안 오네.
예.
에너지씨를 우리가 봐야 되겠는데 보니까. 바로 앞에 싸운다. 여기 싸운다.
하나 다운. 미친.
저쪽으로 붙으러 갔나?
가볼까요?
네.
예.
공도 있어서. 넘어갔나요? 저쪽?
아니, 여기 있어요. 한 명은 쓰러져 있어.
하나 완전 개피.
레버런트 쏘고 있어요?
자,
오케이.
나이스.
뒤에 있죠, 뒤에, 뒤에.
네.
아, 떨어졌어.
바로 오셨어야 되는데.
지금 없을 때 좀 빠지면서 그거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너무.
지금 빨까요? 빼시는 게 어때요? 지금 살려도 되는데?
예.
잠시만요.
예, 한 번만,
배터리, 쉴드 배터리 남는 거예요? 먹어도 돼요? 저?
예, 예, 예.
뭐야?
제가 먹었어요.
와, 넘어갔으면 좆될 뻔했다, 진짜. 와, 넘어갔으면 좆될 뻔했어, 진짜. 기다리기 천만 다행이다. 뒤에도 있어. 우리 뒤에도 있어.
아, 좋됐다. 빠져야 돼, 이거.
여기, 여기.
와, 죽었다, 이거. 아. 폐점 채울게요, 저.
네.
답이 없다, 이거.
아,
아, 이거 뒤에서 계속 쏘고, 이거 피곤한데, 이거.
하나 다운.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나아요.
좀 들어갈게요.
예. 아,
아, 저 뒤에 다 맞았다. 아.
여기요? 하나에 하나? 스리타?
네. 오케이, 오케이.
에이씨, 진짜 짜증나.
아,
네. 또 왔어요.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아하. 뭐야, 이것들. 바로 붙었네.
쟤들 왜 저렇게 들어와, 쟤들. 와.
아.
저희 쪽이 안 떨어졌어요?
왔다. 왔어요, 왔어요. 아, 나 죽었나? 아, 제발. 살려줘.
그쪽이요?
미안해. 예. 빠졌어요, 완전히.
예.
여기.
아, 안 붙으셔도 돼요? 뭐야? 우와. 여기 저 좀 와줘야 될 것 같은데?
저 뒤에 있어요?
와,
아,
이거 답이 없다.
이거 뺄게요.
네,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살려야 되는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하나 91. 봐줘야 돼. 위에 한번 봐주세요.
네.
이쪽이요? 붙었어요?
네.
저 뒤쪽?
와, 이거 어떻게 살리냐?
터치 한 번만 해주세요. 저 그거 없어요? 터치 한 번만. 저 이렇게 하면 터치, 터치.
잠시만요. 제가 서 있을게요. 서 있을게요. 네, 여기 서 있을게요.
아니, 안 맞아, 안 맞아.
애들 좀 많이 양념 많이 쳤어요, 지금. 대가리 못 내밀어.
붙었어요, 안에. 야, 딸피. 두 명이에요. 양 둘 다 딸피.
죄송해요. 저 피 채운 중. 피디님 죄송해요.
하나 다운. 여기, 저 뒤에 another 있어요.
그,
나이스.
뒤에 another 있어요, another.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아래, 아래. 다시 한번 여기서 터치해 주세요. 네, 감사해요. 빨리 달리세요.
네.
아, 또 있다. 여기는 왜 있는 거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점프 패드요, 또. 이쪽 빠질게요. 아, 예, 또.
애들 또 싸워요. 애들 싸우고 있어, 또. 한 팀.
살려볼게, 살려볼게. 살릴 수 있어요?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손만 대주면 될 것 같아.
뒤치고요.
손만, 예, 손만 대주면 될 것 같아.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들어가서. 예, 손 대, 손 대, 예, 손 대주세요, 손 대주세요, 손 대주세요, 손 대주세요. 나이스. 계속 싸우네, 계속 싸워. 방가락 개피, 방가락 개피. 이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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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뺍시다, 뺍시다, 뺍시다.
해야 돼요.
나 맞았어.
붙고 있어요. 바로, 바로 붙고 있어요.
아, 저 다운.
점프 패드.
네. 점프 패드 없는데요?
아, 잘못 들었어. 잘못했어요.
아, 이거 빼야 된다.
아하.
또 기나긴 여정을.
아, 그 점프 패드 실수가 컸다.
야, 발소리, 발소리. 와, 미티, 씨.
아, 했어도 죽긴 죽었겠구나.
아, 또
밀지 못해. <laughs>
한 군데 있다. 아,
야, 저 69. 야, 뭐야 이거.
아깝다, 아까워.
네, 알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습니다.